엘사야! 엘사야, 꼬리 한 번만 더 흔들어봐. 방금 잘 흔들어줬잖아. 엘사야! 꼬리꼬리. <laughs> 꼬리꼬리. 엘사야! 너 왜 카메라만 켜면 꼬리를 안 흔들고 그래? 너 실외배변하는 거야? 그런 거야? 지금 비 오는데 밖에 나가야 되는 거야? 응? 엘사야! 너 밖에 나가고 싶지? 엘사야! 너 밖에 나가고 싶지? 밖에 나가고 싶지? 밖에 나가고 싶지? 나가고 싶지? <laughs> 꼬리 엄청 흔드네. 엘사야! 꼬리 엄청 흔들구만. 아니야, 짖지마, 짖지마. 안 돼, 안 돼, 짖지마. 아니야, 아니야, 짖지마. 괜찮아? 너 왜 똥오줌 안 싸? 아무 때나 그냥 싸. 괜찮으니까. 엘사야, 똥 싸러 가자. 응? 똥 싸러 밖에 나가자. <laughs> 어떡해. 엘사야, 똥 싸러 나가자. 괜찮아, 똥 싸러 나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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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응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가자. 엘사야, 여기서 콧구멍 왜 이렇게 커? 눈 완전 조그매. 잘 거야? 내일도 똥 싸러 나가자. 내일도 우리 산책 가자.